6월 23일 목요일 저녁입니다. 오늘 국내 장 마감 상황을 봅시다. 코스닥이 심각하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국내 증시의 절반 이상의 종목들이 52주 신저가를 기록을 했어요. 52주 신저가. 1년간 가장 낮은 주가예요. 정말 절반 이상의 종목들이 52주 신저가라면 이거 엄청난 것입니다. 자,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주식 투자. 이것을 하고 안 하고 각자 본인이 결정하는 거죠. 당연한 거죠. 이렇게 당연한 말이 어딨어요. 주식 투자 너무너무 하기 싫어. 근데 막 이끌려서 어쩔 수 없이 해. <laughs> 없잖아요. 그렇죠? 하고 안 하고 각자 본인이 결정하는 것이에요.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를 한다고 무슨 주식 관련 투자업체처럼 투자금의 몇 퍼센트가 제게 옵니까? 아니죠. 또 수익이 났다고 제게 사례를 하신다고 해도 당연히 안 받죠. 혹시 우리가 만나게 되면 맛있는 거 사주세요? 아유, 그렇다면 맛있게 먹겠습니다. 그러나 그럴 기회조차도 우리는 거의 없는 사이예요. 제가 경제적으로 가장 밑바닥에서부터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느끼고 경험하고 또 그동안 쌓아 올렸고 또 수많은 읽었던 책들의 그 내용들을 그대로 여러분들께 전달을 해드리는 공간입니다. 개인 투자자, 주식 투자를 개인 투자자가 주식시장에 들어와서 외국인과 기관들 사이에서 돈을 벌어요? 아주 어려워요. 확률도 너무너무 작아요. 아주 확률이 희박한 투자 방법이에요. 또 주식 투자를 하는 방법에 있어서도 잘못 알고 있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아시다시피 올바른 투자 방법과 투자를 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을 수없이 반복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강세장, 약세장, 주식시장은 영원히 강세장과 약세장, 상승장, 하락장 항상 반복을 합니다. 근데 그 기간이 강세장이 약세장보다 2배 이상 길었어요. 백몇십 년간의 역사적으로. 그러니 하락장 때 사모으는 게 좋아요? 상승장 때 사모으는 게 좋아요? 이제는 어느 정도 계산이 되잖아요. 자, 코스피 봅시다. 1.22% 하락해서 2314. 2300도 깨질지 모르겠어요. 코스닥이 심각합니다. 어제도 4%대 크게 급락을 했는데 오늘도 어제보다 더 4.36% 하락해서 714.
개인 외국인은 매도하고 기관이 오늘 1조 가까이 9,200억 정도 매수했습니다. 여러분, 국내 증시가 수익률 면에 있어서, 시장 규모 면에 있어서, 또 안정성에 있어서 세계 1등이라 그러면 뭐하러 다른 데 쳐다봅니까? 당연히 그렇게 되면 우물안이 아니죠. 세계 1등 시장인데 규모가. 당연히 국내 증시에 투자해야죠. 그중에 좋은 거 골라서 우리 여기 합시다. 집중적으로. 안 그렇습니까? 근데 지금 현실은 어떻습니까? 일본 0.08% 상승했어요. 중국도 며칠 흘러내리더니 오늘 1.62% 상승했어요. 홍콩도 1.26% 상승했는데 아시아에서 우리나라만 유독 이렇게 많이 떨어졌습니다. 달러 환율이 1304원이에요. 1년간 무려 15.15% 많이 올랐죠? 선물지수 보니까 점심시간 때까지만 해도 혼조세였어요. 플러스 마이너스 조금씩 혼조세였는데 지금 보니까 많이 상승해 있네요. 최근 조회 종목 봅시다. 삼성전자 오늘도 하락했습니다. 0.35% 하락해서 57,400원. 또 코덱스 2차전지가 오늘 폭락했네요. 4.39%. 17,955원, 18,000원 아래로 내려왔어요. 특히 코스닥의 대장주죠. 2차전지 소재업체죠. 양극재, 에코프로비엠, L&F 10% 가까이 폭락을 했습니다. 그 여파로 코덱스 2차전지 많이 떨어졌어요. 시가총액 순위 봅시다. 우리가 투자하는, 집중적으로 투자하는 종목들, 차이나 전기차 많이 올랐죠? 4.12%. 점심시간만 해도 조금 올랐었는데 점심시간 이후에 아주 더 급등을 했어요. 그래서 17,700원. 1월 3일 날 17,870원이었어요. 올해 초 1월 3일 17,870원. 넘어가겠습니까? <laughs> 또 여쭤봐야 되겠네요. 넘어가겠죠? 시총이 4조 2,388억. 4조로 아주 훌쩍 넘었어요. 1등이 현재 20년 전에 상장한 코덱스 200 아닙니까? 4조 7천억이에요. 근데 지금 4조 2천억. 두고 보세요. 말씀드렸죠? 이 차전이, 이 차이나 전기차가 시총 뛰어넘을 것입니다. 또 시가총액 순위 2등 타이거 차이나, 나스닥 100, 타이거 나스닥 100 1.44%, S&P 500 1.24%. 오늘 점심시간에 확인을 했던 그 주가보다는 다들 더 높이 상승 마감했어요. 필반나 0.83%, 테크탑 10 1.6% 모두 상승을 했습니다. 차이나 전기차가 특히 오늘 4% 이상 급등했죠. 중국이 지금 전기차 취득세 면제를 연장하는 것을 검토 중에 있습니다. 오늘 뉴스에 나왔어요. 그 바람에, 그 덕분에 오늘 4% 이상씩이나 급등을 했습니다.
이 취득세가 전기차, 이 자동차 가격의 10%예요. 상당히 높죠, 취득세. 자동차 가격의 10%가 취득세인데 이것을 올 연말까지인데 앞으로 더 연장하려고 지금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또 중국의 국무원이 중고차 시장 활성화를 위해서 8월부터 비영업용 소형차를 대상으로, 비영업용 승용차죠. 중고차 지역 간 거래 제한 제도를 완전히 철폐한다고 밝혔습니다. 무슨 얘기인가 하면 우리나라는 부산 사람이 서울에 와서 마음대로 사죠. 서울 사람이 대전, 대구, 부산에 가서 중고차 마음대로 살 수 있죠. 중국은 그렇지가 않아요. 중국은 차량이 당초 등록된 곳 처음에 그곳이 아닌 다른 지역으로 팔려나간 것 엄격하게 통제하고 있었어요. 그런 정책을 펴왔었는데 전국 단위의 중고차 시장 형성에 큰 장애 요인 아니었습니까? 근데 이것을 다 폐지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런 소비 진작 정책을 통해서 자국에서 자동차가 한 40조 원어치 더 팔릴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래 이 알터니 빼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러나 진작에 몇 달 전에 알터니를 뽑고 현재 우리가 투자 중인 시가총액 순위 1등부터 5등 이러한 종목으로 갈아타신 분들 많이 계실 겁니다. 그동안에는 우리 힐링가족 되기 전에 따로 시작을 하면서 투자했다가 우리 힐링가족에 합류하면서 우리가 투자하는 세계 1등 시장에 안전한 개별 종목이 아니라 ETF 위주로 모아가면서 마음이 많이 편해졌죠. 기사 하나 봅시다. 이렇게 투자하면 절대 안 돼요. 불개미, 빚까지 내서 삼성전자 올인, 6월 하락장서 3조 쓸어 담았다 하고 돼 있어요. 쓸어 담는 건 좋아요. 나중에 미래를 보고 이렇게 저 5만원대 가격에 쓸어 담는 건 좋아요. 근데 빚을 내는 게 문제 아닙니까? 말씀을 드렸다시피 부동산 담보대출이나 또 그보다 또 그 이자가 좀 센 마이너스 통장이나 그 외에 다른 대출을 받아서 본인이 매달 이자 갚는 거에 문제가 없어요. 그렇다면 알아서 하시죠. 지금 하락장이니까. 이럴 때 사두면은 이자 이상의 수익이 나요. 그러나 주식담보대출을 받는다는 것은 내가 돈이 없기 때문에 주식담보대출을 받아요. 그 비싼 이자로. 이 5만전자 됐어요. 지금. 신용융자 끌어다가 대량 매수를 하고 있어요. 증권가는 목표 주가를 지금 하향 중에 있습니다. 줄줄이 하향 중에 있어요.
올 들어서 우리나라 증시의 이 급락이 나타났던 1월, 지금 6월 이 하락장에서 개인 투자자들의 매수 패턴을 봤더니 1월 하락장에서는 코스피 지수가 3,000선 부근에서 2600대 초반으로 6월 장에는 2700선에서 지금 2300대로 급락을 했습니다. 근데 이 두 번의 급락장에서 나왔던 공통점은 삼성전자 이 주가 레벨의 하락 조정이에요. 1월에는 8만원 선 부근에서 7만원대 초반까지 떨어졌어요. 근데 6월에서는 6만원대에서 5만원대로 지금 급락을 한 상태입니다. 그런데 1월 달에는 네이버도 사고 하이닉스도 사고 또 삼성전자도 샀지만 6월 달에는 아주 뚜렷하게 삼성전자 위주로 매수했어요. 근데 그것이 여유자금, 여윳돈으로 샀으면 괜찮아요. 미래를 보고 국내 종목 중에 그래도 미래 가장 희망적인 종목이거든요. SK하이닉스에 무려 10배에 달하는 규모를 매수를 했어요. 근데 이것이 신용융자, 여러분들은 안 계시죠? 여러분들 때문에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혹시라도 하락장에서 막 더 사고 싶어서 혹시 담보대출을 받는 분들 때문에, 주식 담보대출을 받는 분들 때문에 염려가 돼서 그래요. 여러분들 보면 얼마나 불안했었습니까, 그동안. 아직도 지금은 미국 시장은 하락 중이에요. 그래도 마음 편하지 않습니까? 연중으로 보면 삼성전자 27% 하락 중이에요. 세계 1등 메모리 반도체죠. 세계 2등 메모리 반도체 SK하이닉스는 30% 하락 중이에요. 삼성전자보다 더 떨어졌죠. 세계 3등 이 반도체, 메모리 반도체 미국의 마이크론 41% 하락 중이에요. 그러니 메모리 반도체 1등 삼성전자 27%, 2등 하이닉스 30%, 마이크론은 더 떨어졌어요. 41%. TSMC 34%. 우리의 삼성전자, 하이닉스보다도 더 많이 하락했습니다. 연중으로 보면 미국의 세계적인 이 1등 주식들이 다 국내 삼성전자를 비롯한 국내 종목들보다 더 많이 하락했어요. 그래요? 그러면 매수기회란 말이에요. 이렇게 하락장에서 꾸준히 매수를 하다 보면 상승장에서 큰 수익이 나요. 그거의 대표적 설명을 드렸잖아요. 차이나 전기차 보시면 알 것 아닙니까? 지금 보면 이렇게 연간으로는 이렇게 떨어졌지만 5년간으로 보면 비교가 또 안 돼요. 5년간 삼성전자 겨우 20% 상승 중이에요. 5년간. 하이닉스 39% 상승 중이에요. 마이크론이 메모리 반도체 3등 아닙니까? 5년간 78%. TSMC는 131%예요. 장기적으로 보면 국내 반도체 종목이 미국의 반도체 종목의 수익률을 따라오지 못해요. 얼마 전에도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국내의 반도체에 투자하려면 차라리 요즘에 SOL, 신한자산운용의 SOL, 솔, 한국형 반도체 말씀드렸죠. 20% 한국, 80% 미국, 필라델피아 반도체 이렇게 투자하는 ETF가 더 나을 것이다. 또 그거보다 100% 필라델피아 반도체에 투자하는 것이 더욱더 나을 것이다. 앞으로 3년, 5년 후가 되면 국내 개별 종목에 투자하는 반도체와 솔처럼 2대8 국내 해외 투자하는 ETF와 100% 미국 필라델피아만 투자하는 필반나와 비교를 해보면 3년, 5년 앞으로의 수익률이 어떻게 될지 궁금해집니다. 말씀을 드렸잖아요. 아무리 애플이고 마이크로소프트고 지금은 세계 1등, 2등이지만 앞으로 5년 후 10년 후 되면 이 개별 종목들이 어떻게 변화가 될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장기 투자 아닙니까? 평생을 먹고 살아야 되는 우리 돈 아닙니까? 노후 대비. 그렇기 때문에 안전하게 1등 시장에 그것도 ETF로 꾸준히 모아가고 있는 상태 아닙니까? 자, 여기까지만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